창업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부분들이 뭐 아이템도 있어야 되고 자본도 있어야 되고. 이게 원래 이제 하게 된 거는 43주년 때 대우 이제 창업 43년 때 그때 그 김의중 회장께서 참석을 하셔가지고요.
예. 어, 예,
대우 세계경영연구회가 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셨던 건데, 그때는 뭐 꼭 지칭을 대우세계경영연구회라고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매년 이제 하는 일들에 대해서 어떤 사업을 어떤 걸 할 건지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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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제 대우가 가졌던 게 이제 옛날에는 세계경영이라는 그런 그 어떤 항목, 업적을 가지고 있었지만 아이템을 그 부분이 이제 세월이 지나면서 자꾸 이제 사람이 죽고 그 다음에 거기에 관련돼 있던 노하우나 인적 인프라 이런 부분들이 사라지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그 뭔가 인프라를 이용해 가지고 유지 발전시키는 그런 부분들이 좀 필요하겠다 해가지고 대우세계경영연구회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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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그 대우세계경영연구회가 만들어지면서 그때 이제 모토로 삼았던 부분은 세계경영 이전을 함께 나누겠습니다라는 그런 취지로 해서 이제 저희들이 시작이 됐죠.
음,
그래서 그때 김의중 회장께서 나와가지고 이제 조금 우리도 뭔가 하면 의미 있고 좀 중장기적인 차원에서 국가와 사회를 위해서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일을 좀 만들어 보자. 그게 인재 육성 사업인 것 같다. 그래서 젊은이들을 해외로 내보내면 한 20년간 20만 명 정도를 양성해서 내보내자 했던 것이 이 글로벌 청년 사업을 시작하게 된 배경이었습니다.
음,
10개월의 그 전체적으로 봤을 적에는 우리가 이제 그 당시 이 과정을 만들 적에 해외 나가서 가장 먼저 여러 가지 실태 조사를 다 했었습니다.
음,
그래서 사전 조사를 할 당시에서 해외에서 요구한 내용이 첫 번째가 뭔가 하면 인성이었습니다.
음,
해외에서 그 사람들이 어떻게 적응을 하고 또 이제 뭐 끈기,
음,
태도가 이제 좀 긍정적인 태도 뭐 이런 부분들이지 않습니까? 그다음 적극성 이런 것들을 요구를 했는데, 그런 부분 외에 이제 요구하는 내용이 뭔가 하면 두 번째가 그 현지어입니다.
음,
그래서 현지 언어를 지키고 있고요. 그다음 이제 가서 직무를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뭐 사원 수준은 넘어서는 그 정도의 기초교육은 다 시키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주로 뭐 한 초급 대리 정도의 직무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그렇게 교육은 시키고 있고요.
음,
이제 그 외에 이제 우리가 필요한 부분들이 이제 현장에 가게 되면 현지에서 이 사람들이 처음에 하는 게 매니저 역할을 하기 때문에 뭐 이제 이 사람들이 매니저라 그러면 그 사람들하고 소통하는 그런 소통 능력도 필요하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리더십도 필요하고, 그래서 소통 능력을 기르기 위해서는 그 현지에 대한 문화의 이해, 뭐 이런 관습이라든지 또는 어떤 뭐 제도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좀 이해하는 그런 게 필요합니다.
그렇죠. 음, 음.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절차가 이제 저희들이 이제 다단계 이제 면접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들어오게 되면 일단 뭐 서류 심사를 해서 기본적으로 한 2배수 내지 2.5배수 내에서 저희들이 이제 서류를 가지고 이제 합격자를 통보를 하고, 그 중에서 이제 면접이 되게 되면 이제 저희들이 뭐 영어 면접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인성 면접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집단 토론 같은 거, 또 group discussion도 시키고요.
네. 음, 네. 음, 네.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이 다른 데서 좀 잘 안 하는 체력 검증을 시킵니다.
뭘 봐요, 쟤는?
<laughs> 체력 검증을 하는 첫 번째 이유는 이 사람이 어떤 하고자 하는 의지, 좀 약간 극한의 상황까지를 이제 몰고 가가지고, 거기에서 이 사람들이 어느 정도 하려는 의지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
음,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이제 동료들하고 이제 힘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관계성, 협조성 이런 것까지를 이제 같이 봅니다.
음, 음.
이제 사람 힘들면 이제 자기 어떤 태도가 표시가 나거든요.
그렇죠. 태도가 나오니까. 예.
뭐 들어눕는 사람이 있고 옆에 남을 또 도와주는 사람도 있고 다양한 부분이 있는데 그것들이 이제 알게 모르게 겉으로 표현이 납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감안을 해갖고 옆에서 이제 보이지 않는 선에서 이제 계속 checking을 하는 거죠.
음,
그렇게 하는데 대개가 체력을 왜 합니까? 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러한 이제 끈기나 도전 의식 이런 것도 보지만 이제 또 하나가 뭔가 하면 기본적으로 이 사람이 체력이 있어야 됩니다.
음,
공부를 하는 데는.
음,
아까 말씀드렸지만 하루에 10시간씩 공부를 해야 되고 또 특히 이제 우리가 나가는 지역들이 동남아 지역인데 그게 날씨가 덥거든요.
음, 음. 네, 예,
이 뜨거운 날씨에 뭔가 하면 체력이 떨어지면 공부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기본적인 이제 체력이 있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최종적으로 합격을 하면 이 사람들은 이제 종합 건강검진을 시킵니다.
음,
건강검진을 시키는 이유는 이제 기본적으로 합숙 단체 생활을 해야 되니까 전염성이 있는 그런 질병을 보유했는지 여부, 그 다음에 어떤 선천성 어떤 장기 이제 해외 체류를 하는데 이런 부분이 적합한지 부적합한지, 이제 이러한 질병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checking을 하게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저희들은 그런 검증 과정을 거치는 과정에서도 뭔가 아마 가장 중시 생각하는 것은 이 사람이 이 과정에 왜 왔는지, 왜 도전을 이제 지원을 했는지, 그 목표의식, 자기가 하고자 하는 방향, 이런 부분들이 뚜렷한지 안 뚜렷한지 이런 부분을 많이 중점적으로 봅니다.
음, 음,
그래야지만 이 사람이 진짜 이 과정에 들어온 목적이 뚜렷해야 좀 힘들고 어려운 과정이 생기더라도 그 부분을 이제 극복해 나가죠.
음. 이렇게.
해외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저희들이 하고자 하는 것들이 이제 가장 현지어가 가장 중요하니까 현지어를 이제 초급부터 해서 고급까지 가르칩니다.
예, 예. 어,
그래서 뭐 실제 우리가 가르치는 강도가 국내에서 여기 뭐 한 4, 5년 동안 뭐 베트남어 학과 뭐 이렇게 나온 친구들보다 우리 애들이 공부를 더 잘합니다.
예, 어,
단기간에 하지만 그만큼 인텐시브하게 이제 저희들이 교육을 시키고 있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직무 교육을 시켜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친구들한테는 이제 뭐 현지에 필요한 이제 관습이나 문화, 뭐 역사 이런 것들, 제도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교육을 시킵니다. 그 이제 그 외에 저희들이 하고자 하는 부분들이 이제 미션 부분, 과제물 이런 게 줘가지고 하도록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지에 가면 이제 문화 탐방 같은 거 이런 것도 시켜주고 있고요.
음, 음, 아, 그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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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주로 이제 많은 또 특강이 많이 이루어집니다. 거기에서 이유가 뭔가 하면, 성공하신 분들이 보면 뭐가 달라도 달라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남다른 이제 DNA를 가지고 있다 그러는데 그런 성공 DNA를 이제 전수할 수 있도록, 그래서 저희들이 뭔가 하면, 성공하신 분들, 또 그 다음에 기업의 법인장들이나 대표이사 이런 사람들을 모시고 와서 실제 우리나 자기 본인이 이제 그 베트남에서 또는 뭐 그 현지 이제 나라에서 처음에 와가지고 어떻게 이제 사업을 시작해가지고 성공을 했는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쭉 이제 얘기해 줄 수 있는 그런 특강을 많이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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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 같은데, 예, 예, 예,
기초 교육은 이제 대부분들이 하지만 그 외에 이제 많은 사람들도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들이 이제 뭐 내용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직무 중심이나 이런 부분을 교육시키는데요. 저희들이 그것만 해서는 또 지루하고 재미가 없거든요.
네, 예,
그래서 글로벌 리더가 되려 그랬을 적에는 이제 글로벌 환경에 적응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는 그런 입장이고, 그래서 매너라든지 이런 것들을 또 교육을 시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와인에 관련된 거, 뭐 커피에 관련된 거 이런 것들도 실제 이제 교육 중간중간에 이제 하도록 하고, 또 저희들이 이제 특강으로 하고 있는 것들 중에 하나가 건강 관리하는 방법.
음, 예,
대개가 이제 그래서 건강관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의사나 이런 분들을 초빙을 해가지고 하면 한의원에서 하고 있는 것들이 이제 대개가 자기관리법이거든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자기 스스로가 이제 어디가 뭐 아프거나 이런 부분들이 발생했을 적에 어떻게 응급처치를 하고, 또 때에 따라서는 이제 아프지 않게 하기 위해 가지고 어떻게 이제 스스로 이제 뭐 자가치료 요법을 이용해 가지고 자기 관리를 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가르쳐 주죠.
음, 음, 음,
먼저 아무리 안 돼도 분기에 한 번 이상씩은 우리 연수생들을 만나 가지고 이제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음,
이제 저쪽 그렇게 보시면 돼요. 맨 처음에 선발 인원 대비 최종 수료자로 기준으로 했을 적에는 중간에 약간 탈락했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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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그렇게 따지니까 이제 그렇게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그만큼 이제 뭐 한 십몇 프로가 탈락을 했다고 보셔야 되고요. 뭐 태국이나 이런 데는 다 과정을 마쳐서 다 완전히 그 취업해서 취업 활동을 하고 취업 근무를 하고 있는 입장이고, 이제 베트남이나 인도네시아, 미얀마는 지금 현재 취업 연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통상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100명을 하게 되면 현지에서 뭐 뽑고자 하는 이제 사람 보내달라는 게 한 150명 정도 이 정도 되니까 충분히 뭐 우리가 인원을 뭐 수료하면 다 취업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나머지 이제 인도네시아나 미얀마나 이런 데는 뭐 그렇게 성숙이 돼 있는 그런 단계는 아닙니다. 지금 이제 계속 이제 확장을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글로벌 경기에 따라 가지고 이게 많이 변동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이제 취업시키는 그런 부분들이 어려움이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저희들이 어쨌든 수료할 당시에 되면 거의 다 이제 취업을 시키는 그런 상황이에요.
음,
지금도 보면 뭐 인도네시아가 이제 5월달, 5월 말에 수료를 하는데 지금 이제 거의 다 취업을 시켰거든요.
네, 어, 어,
국내에서 해외로 진출한 한국 기업들을 중심으로 해서 교육을 시킵니다. 이 사업 시작하게 된 배경이 국내에는 이제 예를 들어서 청년들의 일자리, 구인, 그런 게 심했었는데 취업난이 심한 문제가 있었고요. 해외 현지에 갔더니만 해외 현지에서는 인재를 못 구해가지고 애를 먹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회사가 좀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유능한 인재들이 좀 많이 와줬으면 좋겠는데 해외 이제 환경이 국내보다는 아무래도 좀 떨어지다 보니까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많은 젊은이들이 왔다가도 좀 힘들다고 금방금방 다 돌아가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음, 음, 음,
그래가지고 뭐 해외에서는 뭐 거의 우리가 필요한 원하는 만큼의 그 급여 수준을 줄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인성이나 태도 이런 부분들이 안 돼 있는 사람들, 끈기가 없는 사람들은 뽑아봐야 의미가 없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확고하게 교육을 시켜준다 그러면 뽑겠다라는 그런 취지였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토대로 해갖고 이제 우리가 프로그램을 이제 다 짜는 거죠.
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현지에서 우리 과정을 시킨 애들을 봤더니만 이 친구들은 좀 남다른 끈기가 있고 도전의식도 있고 그다음에 뭔가 하려는 그런 의지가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제 현지어도 잘하죠. 그러니까 뭐 일부 기업은 아예 이제 자기들이 그 그룹 공채하던 부분들을 없애고요.
음, 음,
현지에서 저희들 과정만 다 뽑아갖고 씁니다. 예를 들면 뭐 CNH 그룹이라는 거 하면 베트남에 보면 이제 CNH 그룹이 있거든요.
음, 예,
뭐 드림 그룹, 드림 플라스틱이나 이런 것들이 다 이제 그 드림자 들어간 거기가 이제 그 그룹인데요. 드림그룹 같은 경우가 이제 아예 그 채용을 저희들로만 하겠다라고 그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일부 이제 자기들이 우리가 뽑아서 자기들한테 이제 필요한 인력, 인재를 공급을 해주니까 그쪽에서는 이제 고맙다고 뜻에서 저희들한테 또 기부도 하고 그런 부분도 이제 발생이 됩니다. 대기업이 아니라 가급적이면 이제 중견 중소기업 쪽으로 그렇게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뭔가 하면 대기업에 가게 되면 분야가 굉장히 협소합니다. 자기 이제 해당 특수 분야에서만 일을 하게 되는데 중견 중소기업에 가면 업무의 폭을 넓힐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향후에 이제 좀 비즈니스, 자기의 어떤 비즈니스를 하려 그러면 좀 폭넓게 배우는 게 그런 게 좀 필요한 것 같아서 저희들이 이제 또 해외 인력이 필요로 한데도 사실은 구인난에 시달리는데도 중견 중소기업들이고 대기업들은 사실 뭐 국내 기업에서 얼마든지 자기들 자체적으로 선발을 해서 공급을 할 수 있는 그런 입장이라서 그래서 우선을 하는 부분은 사실은 이제 중견 중소기업인데 우리 또 연수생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또 그렇지 않아요. 뭐 자기들은 좀 더 번듯한 대기업에 가기를 원하는 그런 입장이고 그래가지고 그런 걸 참 조율하는 부분들이 사실은 조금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이제 조금 뭔가 미래를 보고 그런다 그러면 사실 대기업이 아니라 중견 중소기업에 가가지고 자기 어떤 폭넓게 업무를 배우고 그래야지만 향후에 자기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는데 그런 것들을 좀 이해시키느라고 저희들이 수없이 많은 얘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딱 또 취업할 때가 되면 평상시에는 그렇게 태도를 안 보이다가 <laughs> 뭐 팀장을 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요. 뭐 어떤 친구들은 지금 현재 뭐 현장에 가는 친구들은 간지 1년 만에 공장장 하는 그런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위에 이제 상사들도 있었는데 상사들보다 일을 더 잘하니까 대표이사 입장에서는 다른 위에 있는 사람들 다 빼고 이 친구를 갖다가 공장장 시켜가면서 자기가 한 2,500명을 거느리는 그런 이제 공장장이 되었죠. 그래서 그 본인이 어떻게 이제 회사에 들어가서 업무를 배우고 거기에 이제 적극적으로 하냐에 따라 가지고 그 역량을 인정을 받으면 빨리 이렇게 고속 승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많습니다. 하게 된 배경은 뭐 우리가 다 하겠다는 건 아니고요. 저희 같은 이제 사업을 하는 많은 사람들한테 같이 전수해 줘가지고 같이 공유해 가지고 한 20만 명 정도 내보내면 세계를 이제 정치, 경제, 사회를 좌지우지하는 두 민족이 유대인하고 화교니까 이 사람들을 능가할 수 있는 그런 네트워크를 가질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봤던 거죠.
유대인이나 화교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해외에 나가 있습니다. 뭐 디아스포라를 보면 화교 같은 경우에는 5천만 명 이상이 전 세계에 퍼져 있고 유대인도 전 세계에 1,500명 이상이 퍼져 있는데 한국인들도 사실은 적게 퍼져 있는 건 아니거든요. 우리나라도 한 750만 명 정도 지금 현재 나가 있는데 이 친구들이 이제 이러한 체계적인 교육을 받고 나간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문제는 그냥 단순하게 뭐 살기 위해서 또는 뭐 경험을 쌓기 위해서 공부하기 위해서 뭐 이런 등등의 이유 때문에 이렇게 나갔는데 그렇게 할 게 아니라 좀 더 체계적인 교육을 시켜서 이 사람들을 내보내게 되면 그쪽 현지에서 정착하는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고 거기에서 정착을 하면서 이제 영향력을 행사하기 시작을 하면 서로 간에 이제 네트워크를 연결해 가지고 서로 끌어주고 당겨주고 했을 적에는 굉장한 힘을 발휘하지 않겠느냐. 이게 이제 김우중 회장님의 크나큰 구상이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뭐 우리가 힘을 보태고 그다음에 우리와 뜻을 같이 하는 많은 사람 같이 이걸 우리 프로그램을 전파를 해가 그런 사람들 같이 힘을 합쳐갖고 내보내면 정말 대한민국이 진짜 앞으로 영속적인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지 않겠느냐. 그냥 부강한 나라를 만들고 싶다라는 게 이제 회장님께서는 궁극적인 목표겠죠. 뭐.